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술사 도전기의 김용수입니다. 제가 올해 초에 올린 동영상에서 올해 2020년에는 미술사 대학원에 도전해 보겠다 라고 말하는 동영상을 찍어서 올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동영상에서 이제 밝힌 대로 실천하기 위해서 지난주까지 회사에 근무를 하고 퇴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백수 상태입니다. 원래 제가 이 회사에서 3년 3개월 정도 일을 하면서 이제 생산직으로 근무를 했습니다. 생산직으로 근무하다 보니까 이제 좀 몸이 많이 힘들고 이제 피로도가 쌓이고 막 그러다 보니까 빨리 그만두고 싶다는 마음이 원래부터 있었는데요. 근데 막상 그만두는 날이 되니까 좀 저도 이 회사에 정이 많이 들었는지 약간은 시원섭섭한 마음도 들고 아쉽기도 하고, 또 같이 일하던 동료들이 많이 아쉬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약간 짠한 마음이 들긴 했는데 어쨌든 예정대로 그만뒀고요. 지금은 그래서 이제 백수 상태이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미술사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왜 이제 회사를 그만두고 미술사 공부를 할 결심을 하게 되었는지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이유로는 제가 이 미술사나 이런 문화, 우리나라 문화유산 혹은 전통문화, 아니면 역사, 이런 인문학 분야에 관심이 많아서 이 분야로 한번 이제 일을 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있어서 이제 결심하게 되었고요. 이제 두 번째 이유가 중요한데요. 이 두 번째 이유는 제가 생산직으로 근무를 하면서 느낀 건데, 이 생산직으로 계속 근무하는 것은 저의 미래에 이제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 그러냐면 이제 생산직이라는 업무가 일단은 급여가 이제 크게 오를 확률이 없어요. 이 생산직이라는 업무는 매년 최저임금위원회라는 게 있잖아요. 그 최저임금위원회에서 정해지는 월급, 아니, 최저임금위원회에서 정해지는 이제 시간당 최저임금에 의해서 저의 급여가 결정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저의 이제 연봉이 올라갈 확률은 없는 거죠. 사실상 0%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제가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하거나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서 성과를 내도 저의 급여는 항상 똑같습니다. 최저임금이죠. 그런 게 있었고, 또 이번에 문재인 정부 들어서 최저임금이 많이 올랐잖아요. 그리고 하지만 이제 그만큼 저의 임금이 많이 올라야 하지만 그렇지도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 최저임금이 많이 오르다 보니까 회사에서 이제 부담을 느껴서 이제 근무 시간을 가급적이면 줄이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도 있었고, 또 문재인 정부에서 이제 노동시간 줄이기로 이제 주 52시간 노동제 이제 규정을 이제 준수하라고 기업들한테 이제 압박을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의 이제 그런 노동시간이 이제 많이 줄었죠. 제가 이 회사에 처음 입사했을 때 한 1년 정도는 뭐랄까 굉장히 잔업과 특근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이제 공휴일이라든 주말이나 공휴일에도 출근해서 근무를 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때는 급여를 많이 받았는데 그 대신에 많이 이제 건강을 해쳤죠. 건강이 피로가 많이 누적되고 그러다 보니까 건강을 많이 상했죠. 몸이 많이 상했죠. 그리고 한 2년 차가 되니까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 본격적으로 최저임금 올리고 주 52시간 노동제 도입을 하면서 이제 노동시간이 많이 줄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의 급여의 상승폭이 거의 뭐 상당히 줄었죠. 급여가 약간 늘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뭐 사회 전반적으로 물가가 상승했으니까 뭐 사실상 뭐 거기서 거기라고 봐도 뭐 과언은 아니죠. 그리고 이제 회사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제 최저임금이 오르다 보니까 이제 중간중간 이제 퇴사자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이제 퇴사한 인원을 이제 보충하려고 대신할 새로운 직원을 뽑아서 이제 현장에 투입을 해야 하는데 이 회사가 이제 임금 부담이 되다 보니까 사람을 뽑지 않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 사람을 뽑지 않는 대신에 이제 기존에 있는 직원들을 이제 더 빡세게 굴리는 방식, 소위 말해서 뭐 사람을 갈아 넣는다고 하죠. 그런 방식으로 해서 이제 생산량을 맞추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존에 일하던 직원들의 이제 피로도가 올라간 거죠. 그런 것도 있고, 그렇게 하거나 아니면 이제 퇴사한 직원이 있던 자리에 자동화 설비를 들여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람이 없어도 이제 기계가 자동으로 이제 생산 작업을 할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동화 전 공정에서 자동화 비율이 좀 많이 높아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이 생산직을 계속하면은 저의 미래가 좀 불투명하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나중에는 저도 이런 기계나 로봇, 이런 인공지능 이런 걸로 대체가 될 수 있겠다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생각을 골똘히 해보다가 이제 생산직을 그만두고 사무직으로 이직하는 것이 답인가 생각도 해봤는데 사무직도 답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나이가 조금 많고 이렇다 할 스펙도 없고 이렇다 할 경력, 사무직의 경력도 없기 때문에 사무직으로 취업하는 것은 상당히 어려움이 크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또 사무직에 취직을 한다고 한들 사무직도 인공지능으로 대체될 수 있는 여지가 크잖아요. 또 사무직도 한 지금 우리나라 실정에 봤을 때 한 45세에서 50 정도 되면은 명예퇴직을 많이 하라고 압박을 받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무직도 대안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나 생각을 해보다가 사무직, 생산직도 아니고 사무직도 아니고 제가 이제 저만의 뭔가 특기나 기술이 필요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저만의 특기나 기술이 있으면은 인공지능이나 로봇, 자동화 설비 이런 걸로 대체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렇게 저만의 무기를 어느 누구로부터, 어느 어떤 존재로부터도 대체되지 않는 저만의 무기를 갖추는 것이 중요하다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냥 제가 전에 관심이 있었던 인문학 분야에 공부를 해서 그쪽으로 진출해서 일을 구하면 어떨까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회사를 그만두고 제가 관심이 있었던 미술사 분야의 공부를 해보기로 결심을 하였습니다.
이것이 이제 제가 이제 퇴사를 하게 된 이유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결론을 내려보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제가 좋아해서, 미술사를 좋아해서 이제 그만두었다. 두 번째, 이제 회사의 미래가 불투명해서 저만의 이제 독보적인 특기를 이제 갖추려고 그만두었다. 이렇게 두 가지가 제가 회사를 그만둔 이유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 이제 미술사에 관련된 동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